안녕하세요. BYSOON knitting soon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만들어 볼 아이템은 요즘 굉장히 유행하고 있는 실버 메탈릭 얀으로 가방을 만들어 볼 건데요. 제가 이 가방 뜬 영상을 보다 보니까 아, 약간 난감한 게 이 실이 두 겹으로 뜨다 보면은 이, 이게 막 풀어져 가지고 서로 엉켜 가지고 나중에 계속 풀러야 되는 그런 약간의 어려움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이 실을 어, 저희가 이렇게 보통 휴지 뽑아 쓰는 통 있죠? 휴지 뽑아 쓰는 이 통을 통해서 실을 뽑아내 가지고 엉키지 않게 만들어 볼 거거든요. 그러면 실을 이 지금 휴지통 여기 이렇게 된 부분 안으로 넣어서 실을 바깥으로 뽑아내 주세요. 그리고 요 나머지 하나의 실도 같이 실, 이 휴지통 안으로 넣어서 이 입구로 뽑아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입구 쪽으로 실이 두 가닥 나오거든요. 이 두 가닥을 이렇게 휴지통을 약간 멀리 해가지고 두 줄을 같은 크기로 맞춘 다음에 뽑아서 쓰면 잘 나와요. 엉키지 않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듭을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사슬 오십 코를 만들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러한 방법으로 오십 개를 만나, 만들고 만나기로 해요. 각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적용을 할 거고, 첫 번째 코와 마지막 코에서는 하나의 짧은뜨기를 모서리 부분이기 때문에 늘려주시면 됩니다. 짧은뜨기 기둥코 하나 해주시고 바로 그 아래 코에 짧은뜨기 하나 적용해 주세요. 그리고 마커링 달아주세요. 그런 다음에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적용해 주세요.
이와 같은 방법으로 마지막까지 떠서 오세요. 마지막 코 하나를 남겨두었습니다. 마지막 코에는 모서리 부분이기 때문에 한 코를 더 늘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반대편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짧은뜨기 하나씩 적용해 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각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적용해서 마무리하기 전까지 만나기로 해요. 이제 마지막 한 코 남겨 놓았습니다. 짧은뜨기 하나 적용해 주시고 모서리 코 늘림 하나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코로 가서 빼뜨기 해주세요. 그리고 마커를 빼주시고 기둥코 하나 하고 바로 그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적용. 그 다음에 마커링 달아주세요. 그리고 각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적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가방 몸판 부분 첫 번째 단 다 떴고 첫 번째 코로 가서 빼뜨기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몸판 두 번째 단은 어, 한길 긴뜨기를 적용을 하고 한길 긴뜨기 적용을 하고 어, 여섯 번째 코에다가 팝콘 스티치를 적용을 할 거예요. 우선 기둥코 한길 긴뜨기의 기둥코 세 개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 코에다가 마커링 달아주세요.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를 다섯 개 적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한길 긴뜨기 하나 적용이 됐고, 그 다음 코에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코에는 팝콘 스티치를 적용을 해주는데 바늘에 거는 횟수를 여섯 번을 해주세요. 그래야 팝콘이 좀 더 볼륨감이 있어서 예쁘게 되더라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이 모든 코를 한 번에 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개 남았을 때 하나 빼주기. 그리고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적용해 주세요. 하나, 다섯 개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둘, 셋, 넷, 다섯. 그렇게 하고 여섯 번째 코에다가 또 팝콘 뜨기 적용을 해주시면 되고, 실은 여섯 번 걸어서 팝콘 뜨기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모두 한 번에 빼주세요. 두 개 남았을 때 빼주시고, 이렇게 하면 예쁜 볼륨감 있는 구슬이 만들어집니다. 같은 방법으로 해서 마무리하기 전까지 오세요. 반 두 번째 단을 마쳤고 세 번째 코로 가서 빼뜨기 해주세요. 그리고 마커링은 빼주시면 됩니다. 몸판 삼 단을 뜰 차례인데 삼 단은 짧은뜨기를 각 코에 하나씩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짧은뜨기 기둥코 하나, 그리고 바로 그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적용해 주세요. 그리고 마커링 달아주세요. 그 다음에 삐뚤어진 코에 한 코 적용, 짧은뜨기, 그 다음 코에도 한 코 적용, 그 다음 코 한 코 적용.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적용해서 마무리하기 전까지 오세요. 몸판 삼 단을 완성하였고 첫 번째 코로 가서 빼뜨기 해주세요. 그리고 그리고 네 번째 단은 다섯 길 긴뜨기를 적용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기둥코 일곱 코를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다음에 맨 위에 코에 마커링 해주시고 다섯 길 긴뜨기는 바늘에 실을 다섯 번 걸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걸고 그 다음 코에 바늘 넣어서 실을 가지고 온 다음에 두 코 먼저 빼주시고 그 다음 두 코 빼고 그 다음 두 코, 그 다음 두 코, 그 다음 두 코, 그리고 두 개 남았을 때 빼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두 코, 그 다음 두 코, 두 코, 두 코, 두 코, 두 코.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한 코에 하나씩 다섯 길 긴뜨기를 적용해 주셔가지고 마무리하기 전까지 오세요. 네 번째 단 모두 떴고 맨 위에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 그리고 마커링 빼주세요. 이제 몸판에 네 번째까지 다 떴고 이제부터는 계속 repeat이에요. 짧은뜨기 한 단 뜨고 긴뜨기 한길 긴뜨기 뜨고 퍼프 적용해주고 그 다음에 짧은뜨기 뜨고 이런 방법으로 계속 될 거거든요. 짧은뜨기에 기둥코 하나, 그리고 바로 그 코에 짧은뜨기 적용해 주세요. 여기 한 코 됐습니다. 그리고 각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적용하고 그 다음에 한결 긴뜨기 적용하고 이렇게 해서 같은 방법으로 repeat을 한 다음에 원하는 길이까지 떠서 만나기로 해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단을 다섯 번 repeat을 해서 전체적으로 어, 동일한 패턴이 여섯 번 반복이 되었어요. 그래서 전, 가방의 전체적인 사이즈가 가로는 이십팔 센티미터, 그리고 세로는 삼십 센티미터가 나오도록 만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으로 repeat이 다 끝난 다음에 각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적용해 주세요. 이와 같은 방법으로 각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적용해서 마무리하기 전까지 오세요. 여기 짧은뜨기를 해주는 이유는 여기 마지막 단을 뜬 후에 이 마무리가 너무 느슨해서 그걸 좀 더 타이트하게 잡아주기 위해서 짧은뜨기를 적용을 할 거예요. 짧은뜨기 한 단 마무리하였고 첫 번째 코에 바늘 넣어 빼뜨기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가방끈을 적용을 해 줄 건데요. 짧은뜨기를 열 개를 해주세요. 기둥코 하나 세우고 바로 그 코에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가방의 전체가 백두 코고 한쪽 면이 오십일 코예요. 그래서 열 코를 지금 짧은뜨기 적용을 해주고 이제는 끈을 적용을 해줘야 되는데 끈은, 어, 끈을 똑바로 세웠을 때 직진으로 직선으로 잰 거리가 이십 센티미터가 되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슬을 적용을 하면서 그 몇 코를 적용해야 되는지를 다 뜨고 난 다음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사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런 방법으로 직선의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가 될 수 있도록 떠서 마무리해서 만나기로 해요. 직선으로 이십 센티미터를 만들려고 보니 백 개의 사슬을 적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백 개의 사슬을, 사슬을 뜬 후에, 어, 이 처음 사슬 적용했던 코 다음 코부터 삼십일의 코를 스킵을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이런 방법으로 세서 삼십일 코의 코를 스킵을 해주세요. 삼십일 코를 스킵을 해주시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적용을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 열 개의 짧은뜨기 적용해 주세요. 하나, 둘, 셋. 열 개 하고 만나기로 해요. 이제 반대편에도 가방에 끈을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동일한 방법으로 열 개의 짧은뜨기 적용하고 사슬 백 개 적용하신 후에 삼십일 코 스킵해서 열 개의 짧은뜨기 적용을 해주시면 돼요. 열 개의 짧은뜨기 적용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고 이전에 앞쪽에 가방끈 적용한 거와 동일한 방법을 적용해서 만나기로 해요. 이제 양쪽에 모두 가방끈 적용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한 단 더 떠줄 건데요. 바로 전단에다가 빼뜨기 해주세요. 그리고 이 끈, 끈에 적용된 사슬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해주셔서 해, 해서 만나면 되거든요. 짧은뜨기 각 코에 하나씩 적용해서 만나기로 해요. 하나, 아이고, 하나, 둘, 셋, 넷. 이와 같은 방법으로 여기 사슬 적용한 부분에도 짧은뜨기 모두 적용해서 만나기로 해요. 이제 가방끈 마지막 코 다 떴고 맨 첫 번째 코로 가서 빼뜨기 해주세요. 그리고 이 실을 제가 아까 잘라놨는데 바늘에서 실을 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실은 이 안쪽에서 돗바늘이나 코바늘을 이용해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실버 트윙클 백이 모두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름에 해변가 갈 때나 아니면 가볍게 시원한 느낌으로 사용하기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만나기로 해요.